안녕하세요, 겜생이 여러분, 겜생돋보기입니다. 우, 어, 잠시 저의 채널을 들어가 보시면, 아니 글쎄, 아니 이럴 수, 수가 이럴 수가. <laughs> 구독자가 일만 명. 와, 저에게는 그 무엇보다도 값진 새해 선물을 주셨네요. 너무너무 고맙습니다. 새해를 일만 명과 함께 시작이라니, 와. 그래서 Q and A를 진행할 건데 오늘 이 영상에서 질문받아요. 일월 일일부터 일월 칠일까지 궁금하신 거 한 개만 오늘 영상에 질문해주세요. 개인적인 질문은 빼고요. <laughs> 그리고 전에 Q and A를 진행했을 때 전부 답변해드리니까 중복도 많이 있고 해서 이번에 질문이 많이 나온 것을 종합해서 몇 가지만 답변을 드리는 식으로 진행을 할게요. 참고로 답변 영상은 질문 종합해서 영상을 만들어야 하니까 한 십 일이나 십일 일쯤에 올려드릴게요. 그리고 여기가 중요! 일만 명 기념으로 오늘 영상에 댓글을 다신 분 중에 추첨을 통해서 다섯 분에게 어, 치킨을 드릴까 합니다. <laughs> 살짝 소소하게 준비했지만 재미있게 즐겨주세요. 구독해주신 겜생이 여러분들 덕분에 여기까지 달려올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정말 감사드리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참고로 초회 한정 뽑기를 한 여왕축제의 결과는 짠! 전부 꽝! <laughs> 그럼 지금까지 겜생돋보기였습니다. 우!